제일 처음에 제가 질문을 드렸던 게 볼트 액션밖에 없었어요. 그 이후로는 너무 재밌는 얘기를 좀 듣고 있는데 지금 이제 7.92mm만 쓰는 게 아니라 62mm conversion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걸 우리가 배웠고, 또 한 가지가 뭐냐, 스코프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게임 내에서 보면 스코프 장착을 이 총 저 총에다가 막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 보면은 15배 줌까지도 장착이 가능해요.
아, 그렇죠.
Kar98에 15배 줌이 장착이 가능해요?
요즘엔 가능해요. 근데 전쟁 때는 보통 8배율, 4배율 그랬었어요.
아,
그 다음에 뭐 1.5배율인가 그래서 아주 작은 것도 있었는데 그건 이제 부대에 아주 총 잘 쏜 애들한테 하나씩 지급한 건 따로 있었고, 저격수까지는 아니지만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저격수한테는 4배율이나 8배율 같은 거 지급했어요.
네네네. 아하. 네네네. 아,
그래서 그거 했는데 <clears throat> 요즘에는 그 Kar98에 맞는 마운트가 나와요.
네네.
마운트가 잘 나오기 때문에 15배율도 충분히 달 수 있죠.
네. 그러면 15배율이면 도대체 어느 정도 떨어진 사람 이 목표물을 맞추는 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7.62mm라고 하면 적어도 1km에서 1.5km까지는 충분히, 예를 들어서 나 하나만 더 얘기해 줄게. 내가 가서 2만 달러짜리 총을 한번 쏴봤거든.
2만 달러?
<laughs> 요즘에 나온 총 중에 스카라는 총이 있어요. 그 벨기에에서 나온 스카라는 총이 있는데 스카의 저격용 버전이야.
있죠. 스카 있죠.
우리 한인분께서 얘를 사다가 아주 커스텀을 하셨어.
아, 아,
2만 달러짜리 총을 딱 써서 5발만 딱 넣고 반자동인데 딱 쏘는데 이거는 총이 아니라 기계야.
어, 아,
나는 그냥 어깨도 안 대도 되고 요렇게 해서 방아쇠만 당기면 돼.
어.
쏙쏙 들어가요.
그게 이제 5mm 쓰는 거죠?
그게 스카도 5.56mm 버전이 있고 7.62mm 버전이 있어요.
네. 이야,
근데 사람 모양 표적을 딱 해서 내가 엄청나게 좋더라고.
네. 어, 어,
이게 줌 렌즈가 90m 밖에 있는 사람 표적을 쐈는데 머리를 한번 그냥 했거든. 머리에 그대로 들어가더라고.
아, 아,
나 같은 아마추어가 쐈는데도. 그러니까 이건 훈련된 사람이 쏘면 어느 정도 쏘겠냐 이거지.
그렇지.
엄청난 거지.
게다가 스카는 볼트 자동이잖아요.
이게 반자동이에요.
자기가 탕 쏘면 다시 한번 탕 쏠 수 있는.
그렇죠.
근데 스카가 사실 게임 내에서 사랑받는 것도 잘 맞는데 흔들림이 적어.
맞아. 이건 기계야. 스카는 총이 아니라 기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아, 어허. 그게 어디 총이라고요?
벨기에제.
벨기에.
아, 벨기에는 유명하죠. 벨기에는 FN사라고 있어요.
네네.
아주 아주 유명한. Fabrique Nationale 뭐 이런 <laughs> 회사인데.
그래요?
<laughs>
F1이나 파마스 막 이런 거.
파마스도 만들었어.
아, 거기서 파마스도 만드는 거야?
아니야. 파마스는 프랑스에다.
아니야, 아니고. 아, 파마스.
파마스는 파마스, 아, 기억이 안 난다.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파마스 어디서 만들었지? 프랑스였는데. 잘 모르겠다. <laughs> 갑자기.
파마스는 이렇게 생긴 특이한 요 윗부분이.
파마스 별명이 뭔지 알아요?
뭐야?
나팔.
왜?
생긴 게 나팔같이 생겼다고.
아, <laughs> 여기 자꾸 이렇게.
근데 써보니까 깠거든.
그래?
그래서 어디 걸로 바꾼 줄 알아?
어디 걸로?
내가 알기로 HK416 독일 걸로 바꾼다는 걸 알고 있어.
아, 그래? 사실 파마스가 예전에 그 게임 한참 FPS 게임들이 사랑받는 시절에 파마스는 헤드라인용으로 많이 썼거든요. 왜냐면 연사 속도가 워낙 빨라서 헤드라인을 다라락 하고 긁으면은 이 흔들림 없이 헤드라인을 긁는다고 해서 금방 없어졌대요.
아. 근데 써보니까, 아이고, 걔네도 한 20년 썼어.
어,
20년 썼는데 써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 걸프전 때.
어, 다국적군. 어, 어, 특수부대야.
다국적이 맞잖아. 프랑스 파마스를 가지고 딱 왔다. 야, 이 새끼들.
어,
근데 다른 나라, 유럽, 저기 뭐야, 독일이나 뭐 영국이나, 영국은 좀 그렇다.
어, 어.
영국은 여기서 빼고, 독일이나 뭐 미국 애들 딱 보고, 야, 너네 지금 그걸로 싸우려고 왔니? 이랬대.
왜?
애들이 프랑스가 원래 군복도 별로 안 이뻤었어.
어,
그때 걸프전 할 때. 그 다음에 파마스 생긴 게 뭐 이렇게 불법이고 뭐 혁신적인 총 같지만은 이미 소문이 났거든.
어, 네. 어.
야, 저 같다 저거. <laughs> 그러니까 애들이 보고서 이런 거
진짜 쓴다.
<laughs> 진짜 가져왔어.
아, 그 생각 외로 파마스는 게임 내에서 알려진 느낌에 비해서는 사실은 조금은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는 천대받던.
네. 그러니까 왜 HK416으로 바꾸겠어요?
좋으니까 안 좋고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서 허준 씨가 미군이야, 미 해병대야.
네, 네.
그럼 당연히 뭐 미제소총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겠죠.
미 해병대도 지금 HK416을 바꾸고 있어요.
어,
우리 육군 너네 쓰는 M4 안 쓴다 이거야, 우리 HK416 쓴대.
어, 어,
왜냐면 HK 애들이 또 독일 오리지널 안 하고 거기다 법인을, 미국에다 법인을 세웠어.
어. 아하.
HK USA라고. 그럼 그 미국 회사로 인정이 되거든.
아하.
그냥 거기서 세금 내니까, 거기서 세금 내니까 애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거 미국 총이야.
그러니까 아, 이건 미국에서 생산되는 총이다라고 합법적으로 인정이 돼.
어, 아, 그만큼 명기라는 거네.
그러니까 이걸 바꾼다는 거지. 불티나게 팔려.
쏴봤어요?
HK416도 쏴봤지. M4도 쏴보고 다 쏴봤지.
아, 어땠어요?
일단은 그러니까 아말레이트 계열은 일단은 쏘면 아, 이거는 집에 하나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응. <laughs> 냉장고 TV도 아니고 집에 하나 있어.
그래서 내가 그 다음 날 거기 그 조지아에 계신 분들이 나하고 우리 취재진하고 데리고 어딜 데려갔냐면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마트 같은 큰 마트에 갔어.
어, 어, 맞아. 어,
마트 한 구석에 총들이 쫙 있어.
어,
내가 보고서 막 이렇게 <laughs> 그 주인 아저씨, 백인 할아버지 주인 아저씨, 일로 오래.
어,
일로 와. 이렇게 하니까 너 제일 여기서 만져보고 싶은 게 뭐냐? 뒤에 보면 윈체스터가 있는 거야.
윈체스터?
이게 착 이렇게 하는 거잖아.
어, 어.
서부영화에 나오는 거야. 나 저거 좀 만지고 싶다. 너무 그래서 <laughs> 그러더니 야, 너 700달러면 이거 살 수 있다. 내가 지금 싸게 판다 너한테.
어.
700달러만 딱 내라.
어.
그래서 아, 나 사우스 코리안이다. 나 여기서 못 사. 그러니까 뒤에 있는 애들 누구냐?
어.
친구다. 그러면 여기서 사가지고 친구한테 맡긴 다음에 너 미국 올 때마다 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더라고 나한테.
어.
순간 혹했다니까.
혹하지.
<laughs>
<laughs> 여기 막 그 장식, 금장 장식 막 이렇게 달려 있고.
윈체스터.
아.
내 순간 카드 나 긁어 지금.
<laughs> 700달러면 7,007만, 70만 원, 80만 원, 90만 원밖에 안 하는 거야.
아, 긁어?
어.
내가 딱 아마 중고였을 거야.
어.
근데 상태가 좋더라고.
어.
긁을까 딱 하다가 아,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아니야. <laughs>
왜냐면 왕복 비행기표가 총값보다 비싸. <laughs>
그래서 또 하나 놀란 게 뭐냐면 이 총도 여러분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총도 보관을 잘해야 돼요.
어.
예전에 여러분들 저기 뭐야 아놀드 주지사 나오는 영화 중에 코만도라고 있었어.
네네. 코만도 있었죠.
거기 보면은 아놀드 주지사가 이제 적하고 싸우기 전에 자기 개인 창고 가서 이렇게 뭐 비밀번호 누르니까 쫙 열리면서 총이 안 했거든.
네. 네.
그게 왜 그렇게 됐냐?
어.
총도 습도 조절이라는 걸 잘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잘해야 된대.
음.
그래서 가니까 뭐냐면 총만 보관하는 금고 비슷한 게 있더라고.
음. 아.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해가지고.
아. 온도와 습도에 따라서 뒤틀림이 있을 수 있으니까.
큰 사이즈 얼마냐? 3,000달러래.
아, 총기 보관함?
보관함이.
아.
그 온도 습도 조절 다 되는 거야.
어.
냉장고 같이.
어.
갑자기 드는 생각이죠.
음.
내가 어떻게든 미국을 와서 집을 구해가지고 이거 하나 딱 놓고서 내가 원하는 총 뽑아.
어. 어. 잘 넣어놓고.
뿌듯하지?
<laughs>
그러면 아, 위스키 한 잔 마시. 야, 씨, 뭐가 부러워?
그렇지.
<laughs> 뭐가 부러워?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 광고 중에 하이네켄 맥주 광고 보면 남자애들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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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문 딱 여니까 맥주 막 있으니까 와! 막 이랬잖아. 그것처럼 밀덕들이 다 같이 가가지고 야, 따라와. 딱 이럴 때 총이 쫙 있으면 막.
솔직히 그러면 여자도 필요 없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정말로 총 좋아하시는 분들 보면 어떤 총을 보고 이 총 너무 섹시하지 않아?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음. 막 핥고 싶더라니까. <laughs>
<laughs> 정말 저 되게 부러웠던 게 가서 직접 그런 총들을 보고 쏠 수 있었다는 게 참 진짜 부러웠었어.
음.
아, 같이 가자고 해놓고 혼자 갔어.
아, <laughs> 가자니까 같이.
시간이 안 맞았어. 자, 카구팔 넘어서 그러면 배율도 잘 맞출 수 있고 아까 그 얘기로 돌아가면 1.5km 밖에서도 저격이 가능하다.
음, 음,
그 정도가 가능할 정도면 1.5km면 실제로 나는 허허 벌판, 아무것도 없는 벌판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도 총알을 맞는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저격 최고 기록이 아마 2.1km였나?
네.
그게 12.7mm도 아니고 라푸아 마그남탄이라고 새로 나온, 그러니까 비교적 최근에 나온 저격용 탄이 있더래요.
네네.
그거 가지고 2km 넘는 거 저격을 성공했다고 하더라고요, 실전에서.
와.
근데 지금은 2km를 넘어서 3km까지 저격이 가능한 총이 나왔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와. 아, 진짜로 그 FPS 게임들을 보면은 정말 나는 얘가 어딘지 안 보여. 근데 총알이 맞아.
그렇죠.
근데 이게 가능하네, 실제로.
저격수라는 게 단 한 명의 저격수만 나타나도 때에 따라선 일개 연대 자체가 얼어붙을 수 있어요.
아, 가능하지.
이게 어디서 날라올지 모르.
충분히 가능하지. 여기서 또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Kar98. 정말 독일 제식 소총으로서 전 세계를 누비던 이 Kar98이 모두가 저격수로 만들 만큼 훌륭한 저격총 중에 하나였다 라고 한다면 우리 암살에서의 전지현 씨가 들고 있던 헝겊을 칭칭 동여맸던 Enemy at the Gate에서 주드로가 헝겊을 칭칭 감았던 바로 그 총 모신 나강을 얘기 안 할 수 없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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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신나강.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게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데 모신 나강을 활용했던 게 이제 바실리 자이체프나 그리고 하얀 사신 시모하이야, 그리고 죽음을 이끄는 숙녀 루드밀라 파블리첸코, 특급 여성 저격수 로자샤니나 모두 모신 나강을 사용을 했는데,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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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모신나강도 썼었고 SVT-40이라고 반자동 총도 썼을 거야.
근데 지금 보면 바실리 자이체프 같은 경우에는 243발 쏴서 242명을 <laughs> 사살했다라는 뭐 그런 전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이 핀란드의 하얀 사신 사모하이아는 100일간 542명을 사살했다.
어. 아, 뭐. 아. 그 사람이 전설이죠.
그러면 이 정도면은 아니 아무리 큰 대규모의 병력이라도 못 움직일 것 같아.
아, 그럼요. 그래서 그 핀란드 그 저격수, 그 사람이 즐겨 썼던 방법이 그거잖아요. 소련군 부대가 숲속에서 야영을 하고 있어. 하나를 탁 맞춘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야영을 하는데 불을 펴 못 펴? 못 피지.
못 피지.
땅굴 파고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탁탁 몇몇 명 죽였단 말이야. 소련군 병사들이 들어가서 춥잖아요. 야, 우리 보드카 마시면서 이 밤을 견디자.
견디자.
태반이 얼어 죽어요. 단 한 명의 저격수 때문에. 그게 그 사람이 즐겨 쓰는 방법이었죠.
그러면 사실 그러면 뭐 500명을 사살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지만 이 사람 때문에 전사한 숫자는 훨씬 더 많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일개 연대 전체가 거의 같이 얼어 죽은 적도 있어요.
아, 이 저격수가 그만큼 무섭다.
그 다음에 이런 거야. 이쪽 부대하고 저쪽 부대가 떨어져 있어. 소련군 부대가. 딱 보다가 여기서 하나 탁 저격하고 여기서 하나 탁 저격해. 그 다음에 방향을 바꿔가면서 저격해. 그럼 얘네가 하다가 저격수 잡으려고 할 거 아니야. 서로 5인 접전을 하는 거야.
서로 쏴.
5인 접전을 해. 한참 한 2시간 싸고 났는데 이상해. 보니까 아군이야.
아, 그냥. 이게 사실 이 저격수 간의 대결도 너무 흥미롭잖아요.
네.
영화에서도 많이 등장을 하는데, 그래서 저격수를 잡는 건 저격수가 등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걸 보통 우리가 헌터 킬러라고 하죠. 헌터 킬러.
저격수 잡는 저격수.
헌터 킬러.
이 영화도 있었거든요. 예전에 그 미 해병대 저격수가 도착을 해서 우리 애들을 공격한 애가 누군지를 가만히 숨어서 며칠을 서로 막 대치를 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봤는데 우리 편 한 명은 저기 살아있어.
음.
그러니까 일부러 얘를 살려놓은 거야, 이 저격수가.
그렇지.
그래서 구하러 오는 애들을 계속 쏘는 거야.
음,
근데 여기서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들었던 의문이 하나 있었어. 만약에 똑같은 사람 둘이야.
음.
바실리 둘이야. 예를 들면 하나는 모신나강을 들었어.
<laughs> 오케이. 음, 음, 음.
하나는 카구팔을 들었어. 전쟁에서 딱 만나. 누가 유리할까?
내가 아까 카구팔 쏴봤다고 그랬잖아. 모신나강도 쏴봤어.
모신나강도 쏴봤어?
어, 그것도 두 개나 쏴봤어.
모신나강도 있어 지금도? 오!
그냥 보병용, 그 다음에 기병용 짧은 거.
와, 여기서 바로 들으면은 김세니가 모신나강의 그 암살이나 주드로가 애니메이터가 있어서 보면 왜 그 뭐 다 떨어진 붕대 같은 거를 이렇게 왜 이렇게 감싸놓는 거야 이거?
음, 음. 그거 왜 감냐? 총의 실루엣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 이게 의외로 멀리서 총의 실루엣이 잘 보여요.
잘 보이는구나.
그러니까 실루엣을 흐트러뜨리기 위해서.
그래서 멀리서 봤는데 총처럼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짧은 모신나강, 모신나강 K, 그리고 그냥 모신나강 직접 쏴보셨습니다.
음, 음, 음. 아, 쏴봤습니다.
아, <laughs> 아 진짜?
쏴봤어. 그냥 그래. 그냥 그래.
전설의 총인데 사실 진짜 전설의 저격수들이 많이 사용한 게 모신나강인데
그냥 그렇더라고. 난. 그게 그 사람이 쓰고 싶어서 모신나강 쓴 게 아니라 <laughs> 소련군이 제식소총이 모신나가니까 준 거 아니야.
모신나강이 저격의 전설이 아니라 그냥 저격의 전설이 모신나강을 들었던 것뿐이네.
근데 안 맞는 총은 아니에요. 안 맞는 총은 아니야.
아,
그렇다고 해서 안 맞는 총은 아닌데 거기서 내가 일본 총도 하나 쐈거든.
네.
이식 총이라고, 이식 기병총이라고 진짜 거지 같은 거 하나 쐈어. 그거 쏘고 나서 모신나강 쏘니까 야, 모신나강 괜찮구나. 뭐 그런 거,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쓸만은 하네.
글쎄 똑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똑같이 쓴다. 운 좋은 놈이 살겠지만 내가 모신나강하고 카구팔을 두 개 놨을 때 뭘 쓰고 싶니라고 했을 때 난 카구팔을 선택하겠어.
아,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이런 말씀 하시면 야, 무슨 소리냐? 모신나강이 더 낫다.
음, 음.
뭐 아니 그래도 카구팔이다. 막 이렇게 논쟁이 오갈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어요.
오갈 수 있습니다.
있을 수 있어요.
오갈 수 있어요.
아.
직접 쏴보시면 됩니다.
<laughs> 둘 다 쏴본 사람이 얘기하면 그건 오케이, 인정.
아, 근데 그건 취향일 수도 있으니까. 개인의 취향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둘 다 쏴봤는데 나는 모신나강이 낫다고 생각해. 라는 의견 얼마든지 인정.
정확한 건 자기가 두 가지 총을 전부 다 쏴보면 돼요.
아, 가진 자의 여유 봐. 와, 앞으로.
아, 왜 내가 거기서 이런 거야. 해외에 많이 가시는 분들이 미국에서 슈팅 라운지 많이 가세요.
예.
슈팅 라운지 많이 가시는데 슈팅 라운지 가면 대부분 사람들이 요즘 총 쏘고 싶잖아.
그치, 그치.
그러니까 막 M16, 뭐 AK 아니면 뭐 이렇게 화려하게 막 잘린 거 그런 거 막 그러니까 야, 내가 라스베가스 가니까 뭐가 있는 줄 알아?
어, 어, 어.
존윅 세트가 있더라고.
아직도?
존윅에서 나온 총 모아놓은 존윅 패키지가 있어.
아니 그 옛날 거부터 제일 처음 만들었던 그런 버전부터 시작해서 최근 버전까지가 있는.
존윅 패키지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가장 인기 많은 게 존윅 패키지예요.
아, 어떤 총들이 있어?
존윅이 썼던 권총 PL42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뭐 HK, 그 다음에 뭐 M4.
어, 어,
그래서 그 존윅의 영화에서 나왔던 총이 쫙 있는 거야.
아, 음,
거기 내가 에피소드 하나만 얘기해 줄게. 내가 이것 때문에 순상민톡에서 정말 많이 욕을 먹었는데, 존윅이 원래 뭐 중심축 사격 자세라고 해서 막 이렇게 쏘고 막 이렇게 쏘잖아.
어, 어, 어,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쏴야 돼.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쏴야 돼.
어,
오른손잡이는. 근데 거기 부스가 좁아요.
어,
부스가 좁고 그 다음에 카메라가 내 오른쪽에 있었다고.
어, 어,
이렇게 하니까 각도가 안 나오는 거야.
아하, 아하, 아,
각도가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하래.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나? 안 될 거, 이거 이렇게 하면 중심축이 아닐 텐데 라고.
어,
근데 옆에 이제 인스트럭터가 있었거든.
어,
내가 그 사람한테 물어봤어. 이게 axis center 이거면 안 되지 않냐?
안 되지 않느냐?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 영화 본 새끼들이 여기 와서 다 지랄 한대.
<laughs> 어, 어, 어,
다 하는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건 이게 됐던 이게 됐던 자기한테 편하고 잘 맞으면 된대요.
아하, 아하,
그런 걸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오히려 이런 이론에 경도된 애들이 더 못 쏜대요.
아하,
그러면서 별의별 애들이 다 있대, 여기 오면.
그래.
그래서 이것도 하려고 한대. 그래서 내가 이러고 하려면 뒤에서 때린대요.
아. <laughs>
야! 이 그러면서 누굴 죽이려고, 이씨.
그러네. 이건 좀 위험한 것 같다. 어, 어,
이거는 훈련이 정말 많이 된 사람이 해야 되고. 나도 이렇게 할라, 이거 되니까 하지 말래.
어.
하지 말래.
아, 어, 하면 안 돼. 이렇게.
나는 먼저 물어봤지.
<laughs> 아, 요거 가능하냐?
난 물어봤지. 물어봤지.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데 이렇게 해서 나갔다? 방송이?
어.
그러니까 댓글, 야, 저거 어디서 기가 와가지고, 이거 반대로 와가지고 악플이 악플이 그냥 말도 못해.
저거 기본도 모르네. 아, 아.
현장에서의 상황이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야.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그 모든 내용을 다 알고 뭐 얘기하실 수는 없겠지만 어떤 상황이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힐난하거나 악플을 쓰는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아, 근데 나도 또 인정하는 것도 있어요. 뭐냐면 나도 아마추어잖아. 나도 아마추어니까 당연히 실수를 하죠.
그랬더니 프로가 얘기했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쏘던 이렇게 쏘던 자기한테 맞는 방법으로 쏘면 된다.
자기한테 편한 방법, 그 다음에 상황에 맞는 방법에서 쏘면 된다. 상황, 그러니까 분명히 이렇게 쏴야 될 상황인데 이렇게 쏠 수는 없지 않느냐.
그치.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쏘면 된다.
예를 들면 게임 내에서 뭐가 있냐면 벽이 내 왼쪽에 벽이 있는 경우가 있어.
응. 어.
그러면 이렇게 쏘게 되잖아.
어.
근데 내가 벽이 오른쪽에 있어.
응. 어.
지금 적을 마주치는 게 왼쪽이야.
응. 어.
근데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맞아요.
그땐 이렇게 나와서 써야 되잖아.
그리고 심지어는 손을 바꿔서 쏴야 될 경우도 많아요.
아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써야 되는 건데.
그러네. 근데 이제 뭐 예를 들면은 그 중에서 정말 가끔 경력이 있는 분들이 있으시거든.
아, 그럼요.
그런 분들은 댓글을 달아. 뭐라고 다냐면, 아, 그 뭐 사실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게 맞긴 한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음. 음.
저런 경우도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거기를 또 그 글을 힐난하는 글들이
근데 내가 재밌는 거 얘기해 줄까? 악플 중에서 제일 많은 악플이 뭔지 알아?
뭐야?
야, 저 새끼 군대에서 총 쏴봤냐?
아,
<laughs> 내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이러면서 그래. 난 말이야. 군대에서 내가 총을 몇 발 쏴봤는 줄 알아?
어,
그런
나 특등사수야.
다 어떻게 그런 사람들 전부 다 특등사수야? 그 많은 댓글이 전부 다 특등사수야.
근데 저는 이세환 기자님이 참 부러웠던 게 뭐냐면 대한민국에서 군대 갔다 오신 분들 솔직히 한번 이 얘기를 들어보면 총 쏘는 날이 너무너무 싫은 날인 기억으로 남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야.
네.
왜냐면
PRI 해야 되니까.
이 총으로 내가 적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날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이 되는 경우가 많은 거야.
아, PRI를 1시간을 돌리고 쏘라고 하니까 마시간 상태에서.
<laughs> 그러니까 다다당 했다가 와! 누구야!
<laughs>
뭐 하여튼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어찌됐든 직접 쏴보신 결과 우리 이세환 기자님은 Kar98이 훨씬 더 쏘는 것에 있어서 이 총이 나는 더 잘 맞는다 라고 느끼셨다고 하는데, 모신나강을 사용했던 분들은 능력이 엄청 출중했던 걸로.
네.
Kar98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죠.
네.
뭐가 있냐면 하인리히 제페를로, 2차 세계대전 당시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보여줬던 그 상륙작전 모습, 거기에서 독일의 이 벙커 안에 있는 독일 군사들이 다다다다다하고 MG를 사격을 하고 정말 많은 연합군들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죠.
네. 네. 네네.
거기에서 9시간 동안 약 12,000발의 MG 사격을 하고, 그리고 약 400여 발의 Kar98 사격을 했던, 그 분 이름이 하인리히 제페를로인데,
네네. 군인으로서 자기 임무를 충실히 한 거죠, 그냥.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독일 학자에 의하면 뭐 오마하 해변의 괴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 정말 놀랍게도 실제로 이분이 군사재판을 받고 수용됐다가 풀려나서 독일에서 2006년까지 생활을 하시다가 은퇴를 하셨고, 그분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직접 만들기도 하고, 연합군 오마하 해변에 상륙을 했던 병사이셨던 분하고 만나는 장면도.
이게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하는 게, 우리는 그러니까 특히 동양적 사고방식이 뭐냐면 적군은 무조건 전쟁 범죄자야.
어, 네. 어.
이건 아니라고. 정상적인 교전 행위에선 당연히 하는 거야. 정상적인 교전 행위는 전쟁 범죄가 아니에요.
아, 아, 그쵸, 그쵸.
이거는 전쟁 범죄라는 건 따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민간인을 학살한다거나 포로를 학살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 등등등등등등.
네네네.
정상적인 교전이잖아요.
네.
정상적인 교전은
그러니까 하인리는 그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뿐이다.
그렇죠.
뭐 이거요.
군인으로서 자기 본분을 한 거지.
그러니까 난 그게 너무 놀라웠던 거야. 그 오마해변에서 희생된 장병들이 있는 그 공동묘지를 갔어요.
네. 네.
그리고 하고 그 다른 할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도 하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참, 이런 것을 보면서 이런 어떤 마음의 울림이라는 게 분명히 느껴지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때 당시로 돌아가면 지옥이었지 않습니까?
생존자들하고. 네. 그렇죠.
오마해변은 지옥이었는데 Kar98의 명중률을 따져본다면 그때 당시에 오마해변은 기관총 사격으로 인해서 정말 거의 모든 병사가 쓸려 나갔던 상황이었고 나머지 병사들은 무서움에 덜덜 떨며 엄폐물 뒤에서 숨어 있던 상황에서 Kar98k로 400여 발을 사격을 합니다.
예. 네.
그렇다는 건 카구팔의 명중률로 따졌을 때 그 벙커와의 거리를 따졌을 때 명중률을 어느 정도로 보통 계산을.
그 사람이 400발 쏴서 몇 명을 맞췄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모르죠.
예, 그러니까 명중을 따질 수 없죠.
근데 카구팔에 그냥 이 카구팔의 총으로 정확하게 그 사람이 이 조준 사격을 했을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우리가 이런 걸 되게 수치적으로 따지긴 좋아하잖아, 사람들이.
어, 어.
근데 전쟁이라는 상황에서는 절대 수치적으로 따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 음, 아,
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내가 그 미국 가서 총을 쏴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난 지금 되게 즐거운 마음으로 총을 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진짜 나 혼자 즐거운 마음으로 총을 쏘니까 즐거운데, 예를 들어서 적군이 몇 명 있는 거는 별개 치더라고서, 만약에 일개 소대가 쭉 있어서 사격 개시에서 따라랑 했을 때 그 소리에 내가 견딜 수 있을까라는 생각 들더라고.
그치. 어, 아,
왜냐하면 난 쏠 때 earplug를 끼고 쐈거든.
그쵸, 그쵸.
근데 전쟁에서 누가 earplug 끼고 쏘나.
다 그냥 쏘죠.
근데 진짜 총소리가 와다다다닥 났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사격장에서, 야외 사격장에서 잠깐 earplug를 실수로 뺐을 때 옆에서 따따따닥 쏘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예, 예.
그것도 섬찟섬찟했었어요.
아,
그러니까 적군이 몇 명이고 이걸 떠나서 같이 총 쏘는 것도 섬찟섬찟한데, 만약에 적이 저기서 총알을 빗발치게 쏘면서 이런 상황에서 과연 내가 몇 명을 조준 사격을 정확하게 할 수 있을까?
음,
이거는 저는 상상도 하기 싫은 그런 장면이에요, 사실.
음, 음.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 제가 와닿는 게 있는 것이 총이라는 것이 원래 만들어진 이유는 전쟁을 위해서 뭐 나를 지키건 혹은 뭐 적을 공격하건 전쟁을 위해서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끔찍한 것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기자님이 말씀하셨듯이 이 총으로 내가 즐길 수 있는 스포츠를 즐긴다면 얼마든지 즐겁고 그 상황이 아니라면 게임에서 이 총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도 행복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거 그렇죠.
네. 당연하죠. 여러분, 전쟁은 게임에서 즐기는 게 최고예요.
이거를 굳이 왜 게임을 나쁘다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자꾸 등장하는 건지 저는 그게 좀 속상하기는 한데, 제가 오늘 선정해봤던 게임 속의 이런 무기들이 실제로 바깥으로 튀어나온다면 이라는 상상은 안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저는
<laughs> 그렇죠. 당연한. 아, 난 싫어, 싫어.
<laughs> 그 정도가 가장 행복한 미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야 진짜 오늘 최고로 너무너무 재밌었고 이래서 무기하면 이세환 이상하는구나 라는 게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개진상 이프였습니다. 고맙습니다.